네, 붐폴, MK 붐폴이랑 보야, 윈드실드 결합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MK 붐폴은 이렇게 전용 가방에 들어가 있고요. 열어보시면은 이렇게 붐폴이 있고, 구성품이 뭐죠? 붐폴, 그 다음에 홀더 한번 열어봐 주실래요? 무슨 홀더인지.
이건 스탠드용.
스탠드형 홀더요?
네.
예, 그리고 그거는
이거는 카메라용.
카메라용 홀더인가요? 밑에 보시면은 카메라 shoe에 연결할 수 있는, 이렇게 돼 있고, 요거는 이제 마이크 스탠드, 연결할 수 있는 홀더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이크가 들어가 있네요. 예, 마이크. 예, 로데나 젠하이저 같은 좋은 이제 마이크는 아닌데 간단하게 쓸 수 있는 샷건 마이크입니다. 보시면은, 건전지 들어가는 건가? 열어봐 주실래요? 예, 1.5V AA형 하나 들어가죠?
네.
하나 들어가고 팬텀도 가능합니다. 팬텀 가능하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이건 끄는 거고, 노멀, 요거는 이제 초지향성으로 바꿔줄 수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예, 그런 기능의 마이크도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를 전부 다 이제 바스켓에 장착해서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보야 WS1000 윈드실드입니다. 요것도 열어서, 예, 요즘에 이제 야외 동시 촬영, 동시 녹음 하시는 분들도 많고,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젠하이저나 로드에 쓰면 좋기는 한데 그 가격이 너무 비싸잖아요. 그래서 이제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바스켓, 붐폴, 마이크 세트입니다. 예, 한번 연결을 해주세요. 일단은, 양쪽에 천천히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보시고 따라서 하셔야 되니까 밑에 거 열어야 되는 거죠?
네.
예, 먼저 요거를, 뺍니다. 예, 그래야지 마이크를 연결할 수 있겠죠? 이쪽에 자세히 제가 보여드릴게요. 예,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뭐 잡으신 거예요? 요거,
이거
예, 그걸 열어주신 건가요?
아니, 이거는 고정.
고정이요?
네, 벨
왜 고정하는 거죠?
움직이지 않게 하려고.
움직이지 않게.
네.
예, 마이크가 움직이지 않게 일단은 간단하게 고정을 하신 상태에서 마이크를 낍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예, 여기 마이크를 고정을 해야 되는 거네요. 그죠?
네.
잘 들어가나요?
네. 네, 살살 하는 게 좋습니다.
예, 잘. 살살, 왜요?
부러질 수가 있어서 플라스틱이라.
요게 플라스틱에다 부러질 수가 있다.
네.
근데 아주 뭐 쉽게 부러지진 않겠죠?
네.
예, 그리고 조심스럽게 이렇게 마이크를 장착하시고, 케이블도 지금 여기 달려 있네요. 짧은 케이블을 여기다가 연결하셨습니다. 그리고 밑에 케이블도 연결되어 있죠.
네.
예, 요거는 이제 연장 케이블을 쓸 거예요. 근데 그건 나중에 보여드릴 거고요. 이렇게 이걸 다시 잘 보여주세요. 이거 끼는 게, 이게 잘 못 끼면 어떻게 끼는 게 좋아요, 지금?
여기 사이에, 여기 사이, 네, 틈
어디 사이? 어디 틈? 잠깐만, 이거 자세히 볼게요. 요 틈이 있네요. 이걸 잘 연결, 그렇죠. 이렇게 잘, 예, 스무스하게 연결을 합니다. 그리고, 밑에를 잠급니다.
잠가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안 빠지겠죠?
고정돼서 안 빠집니다.
마이크가 안 빠집니다. 그리고 아까 열어주었던 앞뚜껑, 뒷뚜껑을 닫아줍니다. 요거는 케이블이 있으니까 또 잘 닫아줘야겠네요. 그러니까 밑에.
여기 틈으로 넣어서 잠그시면 됩니다.
그렇죠. 예, 요게 이제 케이블이 있기 때문에 이거 이제 이게 보시면은 이게 중요하네. 요게. 이거 딱 껴야겠네. 그죠?
네.
예, 요거 안 하면은 또 아주 복잡한 일이 벌어질 수 있어요. 예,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됐고요. 요거 이제 야외에서 쓸 때는 반드시 이제 요 이제 털을, 예, 모피털 같은 거, 예, 저희는 그냥 개털이라고 얘기하는데, 예, 요런 거를, 예, 손님이 좀 들어오셨는데 그냥 진행하겠습니다. 예, 요거를, 예, 예, 요거를 연결하셔서 자크를 잠궈주는 거죠?
네.
자크는 괜찮나요?
네.
잠깐만, 뭐 좀 안 잠긴 것 같은데 이거 뭐 좀 엉성한데 이게 뭐야, 어떻게 맞아요? 끝까지 잠궈줘야 되는 거야? 아니면 뭐야?
여기까지 잠가 주시면 됩니다.
어디까지?
여기
어디?
이렇게 여기.
그렇죠. 끝까지 잠궈줘야 되죠.
네.
이렇게. 아까처럼 엉성하게 잠그면 안 돼요.
네.
끝까지 밀어주시고, 그러면 이제 여기 이제 windshield랑 마이크가 장착이 됐습니다. 이걸 이렇게 손으로 들고 하시는 경우들도 있는데, 케이블 연결해서 밑에다가. 근데 보통 이제 붐폴을 연결을 하죠. 이 붐폴을. 이 붐폴 연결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그 나사를 왜 뺐죠?
여기에 지금 나사가 들어가 있어서
보시면 여기 나사가 지금 작잖아요. 그래서 요걸 지금, 예, 요걸 빼주셔야 돼요. 이 구멍은 이제 안 빼는 경우들도 있는데, 이제 이게 BS1000 같은 경우에는 빼서 구멍을 맞춰주셔야 돼요. 저거 안 뺀 다음에 안 맞는다고 또 전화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걸 나사를 빼면 됩니다. 그냥 나사를. 예, 잘 연결 좀 해주세요.
이것도 사이즈가 커서
왜 칼을 갖고 왔죠? 뭐가 사이즈가 커요? 칼이 아니라 자네요. 뭐야. 이것도 돌려 빼야 되나요?
네, 나사가 너무 두꺼워서
그것도 빼고, 어떻게 해요?
얘랑 얘랑 맞습니다. 얘 사이즈랑.
그렇구나.
그래서 얘도 빼서
와, 이거, 만약에 이 영상 안 찍었으면 아주 짜증날 뻔했네. 구매하신 분들이. 이거 빼야 되는 거네. 그죠?
네.
양쪽 다 빼야 되는 거. 나사를 지금 보면 요거랑 요거.
네, 이제 바스켓과 폴대를 결합해 보겠습니다. 한번, 네, 연결을 시켜 주세요. 예, 아까 나사 다 빼서 이렇게 끝까지 돌려서 고정을 시켜 주시면 됩니다. 됐나요?
네.
요게 길이가 어떻게 되죠, 지금? 요게 지금
1m 1호입니다.
115cm, 1m, 1.15m.
네.
다 한번 펼쳐 보실래요? 몇 단으로 되어 있죠? 이게 3단인가요?
3단입니다.
네, 3단으로 이걸 한번 쫙 한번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 펼쳐. 예, 길게 빠지고 있습니다. 길게. 제가 더 뒤로 가야겠네요. 예, 굉장히 길죠? 굉장히 깁니다. 꽉 조여줘야 되죠? 이게 빠지지 않도록 보시면 이렇게 마디마디를 잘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거기도 네, 좋습니다. 예, 그리고 마이크를, 네, 이게 지금 3m 정도, 예, 길이를 넓혀서 지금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3m입니다. 요 끝에 부분을 더 뺄 수는 있는데, 그러면 이제 마이크 무게랑 바스켓 무게 때문에 이게 좀, 이게 처져요. 그러니까 요 정도가 제일 좋습니다. 지금 계속 들고 있어요. 힘들어요?
네, 힘듭니다.
요 정도입니다. 요 정도. 3m 정도. 예, 요 정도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끝에 케이블에다, 여기다가 케이블 연결하는 거 제가 보여드릴게요. 레코더. 예, 내려주세요. 3m입니다. 3m. 3m 정도 안정적으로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 끝에다가 이제 녹음을 하셔야 되니까, 예, 저희가 케이블을 7m, 저희가 직접 만든 7m 캐논 대 캐논 케이블을 저희가 서비스로 드릴 거니까 요거를 이렇게 연결하셔서 이제 쓰시는 레코더에다가, 저희는 타스캄 거에다 연결하겠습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연결하셔서 쓰시면 됩니다. 7m 정도면 충분하실 거예요. 이렇게, 예, MK 붐폴과 보야 WS1000 바스켓을 연결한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예.